자, 그러면은 고체물리학 일 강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강은요, 단순하게 챕터 일 하나로 이루어져 있어요. 수의 구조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챕터 이는 선형대 수학의 기초가 되겠습니다. 이 두 가지를 잘 이해를 한 다음에 비로소 챕터 삼부터 고체물리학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마지막은 밴드 이론, 에너지띠 이론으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대략 십오 강 내지 이십 강 정도로 예상하고 있고요. 처음에는 그렇게 어려운 내용 없고 아마 이 강의를 들으시는 어, 대학원생 분들은 이미 다 알고 계신 내용이 주를 이룰 거예요. 하지만 그렇지 않은 내용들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은 잘 필기해 두셨다가 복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일 강 수의 구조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의 분류에 대해서는 우리가 대학교, 아니 대학교가 아니지, 중학교 일 학년 때쯤에 배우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아마 그때 수의 개념이 확장이 되죠. 자연수, 그 다음에 정수로 확장이 되고 실수를 거쳐서 어, 진행이 되고, 예, 고등학교에 진학하게 되면은 허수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어, 이 숫자의 체계에 관해서는 굉장히 복잡한 내용이에요. 사실은 뭐 공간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집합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고 또 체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 강의는 수학 강의가 아니라 단순한 물리학을 전공하는 학생들을 위한 고체물리 강의기의 introduction이기 때문에 어, 제가 체에 대한 언급은 굳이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집합론 같은 얘기도 굳이 하진 않고요. 필요에 따라서는 뭐 벤 다이어그램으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지만 음, 굳이 그럴 필요가 있을까 싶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수의 구조에 대해서 이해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어, 물리학 공부하다 보면은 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대개 대학교 삼 학년 때쯤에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양자역학 배우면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우리가 대부분의 양자역학적 혹은 고체물리에 어, 서 사용하는 수학의 수의 체계는 이 복소수란 말이지. 어, 이 복소수를 주로 사용하게 돼요. 좀 이상하지 않아? 물리학이라는 거는 현실에 있는 것들을 다루는 그러한 학문인데, 우리가 실수가 아닌 실수의 허수를 더해서 복소수를 사용한단 말이지. 어, 그에 대한 당위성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조금 시간이 걸려요. 처음 대학교 이 학년 때 고전역학을 배우면서 harmonic oscillator, damping system 배우면서 허수가 나오지 처음으로. 그때 우리가 어? 이 뭔가 이상하다. 근데 답은 내야 되니까 중간고사, 기말고사 봐야 되니까 허수를 도입해서 문제를 풀죠. 되게 그 퍼스트 고전역학 보면은 어, 챕터 쓰리 댐핑 모션 나오면서 아마 여러분이 허수를 처음 사용할 것 같고요. 그리고 대학교 삼 학년 때 양자역학 배우면서 모든 파동함수가 어지간해서는 어지간해서는 허수로 표현이 되지. 근데 그 당위성에 대해서 우리가 잘 이해를 못하고 있어요. 오늘은 주로 그 얘기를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실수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수고요. 그리고 허수 i는 루트 마이너스 일이지. 이건 순수하게 인간의 의식, 인간의 이성 작용이 만들어낸 수입니다. 어, 자연계에는 허수가 존재하지 않아요.
아니 강사님, 방금 전에 고체물리랑 양자역학에서 허수 사용한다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왜 말을 바꾸십니까? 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 어, 허수를 사용하긴 하는데 이 허수가 항상 최종 결과에 가서는 드라마틱하게 사라져요. 다음 페이지에서 얘기를 하겠지만 허수는 그 제곱하면 제곱할수록 자기 자신으로 그 실수와 허수의 경계를 넘나들기 때문에 어, 빼든 더하든 곱해지든 제곱근을 <laughs> 씌우든 해가지고 실수로 넘어와. 그것도 이제 차근차근 강의 진행하면서 배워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유리수라는 건요, 그 논리가 있다. 논리, 이치가 있다. 논리가 있는 수다라고 해요. 그리고 그 무리수 같은 경우에는 논리가 없는 수다, 뭐 그런 식으로 표현하는데 어, 아마 일본식 한자인 것 같아. 어, 정확한 건 아니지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복소수를 사용하는 당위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모든 실수 체계는요, 모든 실수 체계 R은 그 일 차원 대응이 가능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떠한 어, 임의의 공간 R을 딱 선언해 봅시다. 이 실수 공간 내에서는요, 모든 실수를 표현할 수 있어요. 어, 뭐 영도 표현할 수 있고요. 그리고 뭐 파이 값도 표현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삼, 뭐 이런 정수 같은 거. 아, 파이가 삼보다 크니까 아, 오쯤 할까? 그 다음에 뭐, 뭐, 뭐 십분의 뭐 이, 뭐 이천백오십일 뭐 이런 숫자들, 또는 음, 뭐 이, 뭐 자연상수 이런 것들, 또는 마이너스 값들 모두 표현이 가능하지. 그러니까 실수 체계는 일 차원상에서 모든 대응이 가능합니다. 어, 가능해요. 자, 그러면 허수, 복소수는 어떻게 대응시킬 수 있을까 보면은 복소수는 이 차원상 대응이 가능합니다. 이제 오른쪽에 제가 복소수의 기하학적 표현이라고 해서 표현을 해 놨는데요. 어, X축을 리얼 파트, 그러니까 실수 체계로 두고 어, Y축을 음, imaginary, 그러니까 허수 차원으로 두면은 이 공간에 임의의 점 하나를 잡으면은 모든 복소수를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게 정말 강력한 툴이 되는 거야. 왜냐면은 이 차원이 한 개 늘어난다는 건 그만큼 다룰 수 있는, 조금 더 복잡해지지만 조금 더 다룰 수 있는 변수의 양이 늘어난다는 얘기거든. 어, 그래서 복소수의 기하학 표현을 일단 이해를 해 두시고, 보시면은 이거는 반지름이 일인데 굳이 일일 필요는 없어요. 뭐 노멀하게 뭐 large R로 잡아도요, 여기다가 R을 곱해주면 되지. 음. 그래서 반지름과 각도에 대한 두 가지 함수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모든 복소수는 이 차원상 완전 대응이 가능하고 모든 실수는 일 차원상 대응이 가능하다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드디어 복소수의 당위성, 필요성에 대해서 나와요. 복소수라는 건 물리 시스템을 기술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편리를 줍니다. 어, 그 첫 번째가 바로 다변수 처리의 용이성이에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변수를 한 개, 차원을 한 개 늘린다는 건 다룰 수 있는 변수의 숫자를 늘리는 것과 같은 얘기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파동함수 다룰 때 진폭, amplitude가 있고 그냥 phase가 있지. 음.
Phase와 amplitude를 동시에 다룰 수 있다는 점은 파동 시스템을 기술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죠. 자, 파동이라는 걸 복습하고 가죠. 파동이라는 건 에너지가 시간과 공간에 의존해서 퍼져나가는 현상이에요. 어, 뭐라고? 에너지가 시간과 공간에 의존해서 퍼져나가는 현상. 그러니까 시간과 공간, 변수가 두 개지. 어. 이런 것들을 처리할 수 있고 아니면은 진폭과 위상 이런 두 가지 변수를 처리하는데 굉장히 용이합니다. 어, 그래서 복소수를 사용하게 되고요. 강사님, 그러면은 I 세타가 phase는 건 알겠는데 여기다 허수를 곱하면은 허수를 곱하면 얘는 물리적으로 의미가 없지 않나요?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자, 허수 차원에서 컴플렉스 그 제곱을 해주게 되면은 일반적인 숫자로 제곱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complex conjugate를 취해주지. 그래서 드라마틱하게 어떻게 돼? 어, i가 사라지게 됩니다. 어, i가 사라지 플러스로 바뀌는구나. 어, 이렇게 해가지고 실수 체계로 넘어올 수가 있어요. 어, 파동함수의 제곱이 확률 파동이다. 파동함수 자체는 의미가 없고 파동함수의 제곱만 의미가 있다 라는 의미 어, 양자역학 시간에 아마 다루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첫 번째 복소수의 필요성은 다변수 처리에 용이하다 라는 거고요. 음. 그 B는 당위성이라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정의가 된다 쯤으로 어, 표현을 하려고 적어뒀습니다. 자, 그럼 계산상의 편의성인데 대표적인 예를 두 개 들고 왔어요. 하나는 sinc function이고 하나는 프레넬 적분인데 어, sinc function이라는 거는 x분의 일에 사인을 곱한 값이죠. 어, 다음과 같이 주어집니다. 근데 이거는 실수 체계에서는 적분이 불가능해요. 실수 체계에서는 적분이 불가능한 함수입니다. 근데 얘를 잠깐 허수 차원으로 넘어가서 폐곡면 적분을 해주게 되면은 뭐가 돼? 어, 파이라는 수를 얻을 수 있어. 어, 이쯤에서 여러분 아마 코시 적분 떠올리셨으면은 아마 어, 대학원 수업을 잘 들으신 게 되겠습니다. 어, 프레넬 적분은 제가 굳이 언급하지 않을게요. 음, 그리고 변환, transformation이 상당히 중요한데 transformation이 굉장히 용이해지죠. 왜냐면은 그 exponential의 허수승이 들어가게 되면 exponential의 복소수꼴의 제곱이 들어가게 되면은 얘를 변환하면서 뭐 푸리에 변환이라든지 다양한 transformation을 거치면서 어, 다루기가 편해져요. 뭐 미분 적분할 때 자기 자신으로 돌아오잖아. 어, 그러니까 상당히 중요하게 되고 마지막으로는 n차 방정식의 모든 근을 구할 수가 있어요. 실수 차원에서는 오 차 이상의 그 방정식의 근을 구할 수가 없죠. 근데 놀랍게도 허수를 이용하면, 복소수를 이용하면 어, n차원 방정식의 근을 모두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거를 대수학의 기본 정리라고도 부른다고 하더군요. 어, 이렇게 색을 한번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기한 기능이죠. 이게 상당히 중요한 개념인 것 같은데 복소수 차원에서는 어지간한 n차 방정식의 해는 다 구할 수가 있다 라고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물리학에서 왜 복소수를 사용해야 되는지에 대한 답이 나와요. 바로 편의성 때문이다. 뭐라고? 계산상 편의성을 위해서 복소수를 사용한다. 그리고 복소수가 있는 답은, 복소수가 있는 답은 물리적으로 의미가 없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어떠한 방식으로든 연산을 통해서 허수 차원, 복소수 차원에 있는 건 실수로 환원이 돼야만 한다 라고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인데요. 복소수 활용과 오일러 공식인데, 이거는 미분방정식을 통해 가지고 오일러 공식을 직접 유도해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이거 굳이 제가 하진 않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이 빈 공간을 이용하셔가지고요, 직접 한번 해 보시기 바래요. 이거를 일로 줄일 필요는 없고요. 이거를 뭐 R로 바꿔가지고 쭉 풀면은 어, 답이 나와. 그러면은 오일러 공식이 유도가 되고요. 어, 파인만이 그랬나요? 가장 아름다운 공식이라고. 자, 그래서 여기서 제가 내드리는 미션은요, 한번 이걸 구해보세요. 허수 i를 루트 마이너스 일로 정의했을 때요. 루트 마이너스 일로 정의했을 때 허수의 허수승을 한번 구해보십시오. 힌트는 오일러 공식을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문제는요, 제가 대학생 일 학년 때 처음으로 푼 수학 문제가 바로 이 i, i승을 구하는 거였습니다. 이걸 이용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답을 알려드리면 exponential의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되는데, 이거는 여러분께서 유희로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어, 고체물리학 일 강 수와 수의 체계에 대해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고, 제이 강, 이 강은 좀 챕터가, 챕터 이는 조금 강의 수가 늘어납니다. 선형대수학 기초에 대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